도쿄대학에 계셨던 이제 시모다 마사히로 교수님이 계세요. 또 대승기원에 대해서 또 여래장 사상에 대해서는 뭐 세계적인 권위자이신데, 이 교수님은 이제 대승경전, 즉 대승불교의 기원에 대해서 이제 이분은 또 이제 이런 가설을 말씀을 하세요. 제가 지난 시간에도 얼핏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불교 경전은 우리가 알다시피 구전되었잖아요. 그죠? 계속 구전이 됐어요. 그럼 구전이라고 하는 것은 이걸 바꾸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 구전을 하는데 거기다가 이제 그 한 문장을 새로 추가를 한다? 이거는 앞에 자기가 외웠던 거 하고도 이게 충돌을 일으키기 때문에 쉽게 우리가 못 바꿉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제 그 경전이라고 하는 것이 문자화 기록이 시작되면서 바로 대승경전은 그때쯤 나오게 되는 거예요. 대승경전은 불설에 대한 이해를 충분히 한 다음에 이것이 문자화 될 때 그 특정한 지역으로 이제 가면서 이것은 불설이야 이러면서 바로 그냥 경전의 이름을 붙여가지고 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문자화 되다 보니까 확대 증광이 가능한 거예요. 얼마든지. 구전일 때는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이게 문자화 될 때는 확대 증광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바로 이 대승교단이라고 하는 집단이 이러한 경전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게 아닐까라고 이 시모다 마사히로 교수는 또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